히트, 히트, 히트. 아, 텐야의 반응 죽이네. 와. 진해 오후 햇살이 따뜻합니다. 혼자서 나가는 두 번째 출조, 얼른 준비해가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지에서 이탈하여 선착장으로 출발합니다. 집어등 준비는 파워 뱅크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실내등과 집어등 이렇게 연결해 놓고, 야간 항해 필수품 어탐기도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나중에 손질해서 가져갈 작은 아이스박스. 출항 전에 채비를 다 해가지고 가면 나중에 가서 바로 낚시를 하면 되기 때문에 편합니다. 자, 낚싯대 두 대 세팅 마치고 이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잠도 쪽으로 한번 일단 가보고, 잠도에서 그 인근으로 좀 가까운 쪽으로 살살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자, 출발! 전갱이도 잘 먹습니다. 자, 방금 전에 잡은 고등어하고 전갱이로 텐야 미끼를 일단 준비를 하겠습니다. 고등어는 믿음의 미끼이기 때문에 분명히 반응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텐야 드라코 60g. 자, 고등어 살, 방금 잡은 싱싱한 고등어 살입니다. 꼬리 살랑살랑. 드디어 패턴을 찾았습니다. 얘들이 입질이 정말 예민합니다. 지금 뭐 당기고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싹 물고 있습니다. 물고 가만히 있는 거 이렇게 싹 들다 보면 조금 무겁다 싶을 때, 아, 이렇게, 아, 빠졌다, 이런 식으로 싹 당겨 올려 보면 조금 끈적하다 싶으면 이거 물고 있는 겁니다. 그래 또 한참 없을 때 또 한번 쳐주고 히트, 이렇게 싹 쳐올리다 보면 이렇게 오케이. 사이즈가 한 요거는 2.3지 4지 살짝 캐스팅해서 던져줍니다. 자, 한 대는 텐야로 60g. 히트. 오, 텐야 바로 물었어. 오, 텐야 바로 물었어. 오, 역시 텐야의 사이즈 좋고. 이야, 텐야의 반응을 안 하는 게 아니었네. 역시. 자, 텐야의 사이즈 3지급. 이렇게 하강하는 도중에 입질 들어왔습니다. 방금 전에. 일단 바닥은 찍어 놓고, 아까 바닥에 한 텐야 하나 해 먹었기 때문에. 그 히트. 아, 텐야 좋다. 텐야 지금 폭발적이네. 지금 두 번째 히트. 조금 작네요. 이번에는 오늘 2.2, 3지 엑스코어 드라코 텐야 60g입니다. 아, 바로 치네. 히트, 히트, 히트. 아, 텐야의 반응 죽이네. 와, 보세요. 좋습니다. 빠지지도 않고. 자, 패턴을 완전히 찾았습니다. 자, 2.5지. 아까 카드 채비로 잡은 고등어 포를 떠가지고 텐야 미끼로 쓰고 있는데 잘 달아나지도 않고 지금 3번 넣어가지고 3마리 잡았죠. 자, 이번에는 전갱이로 조금 가늘게 한번 감아봤습니다. 오케이.
히트. 아, 좋다. 야, 바로 무릎 전갱이 미끼로 잘 무네요. 오, 아, 야, 사이즈 괜찮고. 오야, 오야, 오야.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오, 이건 삼지다. 역시 텐야. 오야, 무겁다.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제일 크네, 오늘 잡은 것 중에. 역시 텐야. 야, 텐야에 대해서 내가 별로 신뢰가 가지 않았었는데 이번 기회를 해가지고 와, 텐야 매니아가 될 것 같습니다. 시즌 후반에는 무조건 텐야를 써야 되네. 텐비는 지금 미끼가 없을 테고 일단은 그래도 하나 던져놓고, 당연히 미끼 없지. 질긴 고등어 미끼로. 야들이 활성도가 좋을 때는 가만히 있어도 잘 무는데 활성도 안 좋을 때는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뭅니다. 액션 줘야지만 뭅니다. 물었다. 히트. 와, 이것도 뭐 가만 놔둬도 물었네. 텐빈. 오우야. 야, 활성도 좋다. 그래도 2.34지? 아하, 쳤는데. 응? 한 더. 하하야. 히트. 딱 물고 있었네. <laughs> 썸이라. 그렇지. 사이즈 좋다. 텐야에서 사이즈 큰 놈이 올라온다는 말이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삼지. 솔직하게 나는 안 믿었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진짜 확실하게 믿게 됐습니다. 텐야가 조금 더 사이즈가 좋다는 거. 아우, 물고 있었어. 텐비는 탁 물고 가만히 있습니다. 애들이 뭐 치는 것도 없고 물고 가만히 있습니다. 두지 정도 되네, 두지.
어탐상에 지금 현재 수심 14.6m, 7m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한 10m 이하권? 12m에서 10m 그 사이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좀 뜸하네요, 갑자기. 맛 좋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23분. <clears throat> 지금 약 한 두세 시간 동안 지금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초저녁에 한 7시, 8시 정도 그때 반짝 나오고 그 이후로부터 지금 11시인데 11시 20분인데 아직까지 지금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밑에 이렇게 어구는 많이 보이는데 전혀 반응을 하지 않네요. 수온이 아까 18도까지 갔었는데 다시 지금 수온이 17.5도로 0.5도 내려갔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영향 때문에 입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한 3시간을 침묵을 하던 칼치들이 드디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연속으로 지금 3마리 잡았는데 이제 다시 슬슬 밥 먹을 때가 됐는가 봅니다. 거진마 3.5지급 4지 가까이 되는 거 한 마리, 그리고 좀 작은 거 한 2.78지 되는 거 두 마리 지금 방금 올라왔습니다. 야, 또 입질한다. 살, 탁, 탁. 오, 활성도 좋다. 탁. 와, 세게 치는데. 히트. 그치. 어이구, 평범한 사이즈. 그래도 한 2.7지는 되겠다. 이 정도면 텐야도 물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미끼가 많이 남아서. 야, 텐야에 물기 시작만 하면 참 재밌는데. 그렇지, 드디어 텐야에 반응합니다. 어우야, 그렇지. 자, 텐야에 2.4지. 지금 현재 거의 바닥에서 다시 활성도가 좋아졌습니다. 수온은 그대로인데 뭐 때문인지는 몰라도 활성도가 좋아졌습니다. 아닌데. 히트. 살짝 물고 있었네. 야, 아쉬워. 자, 2.5.
히트. 아, 힘쓴다. 샤. 자, 2.4지. 지금 여기 어탐기 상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가로로 줄무늬가 이렇게 쭉쭉쭉쭉 나 있는 요게 칼치 어군이네요. 시커멓게 막 이렇게 뭉쳐 있는 거는 칼치 어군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줄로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점처럼 이렇게 이 모양이 나오는 게 요게 칼치 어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입질 계속 잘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16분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역시 미끼는 전갱이는 고등어를 따라가지 못하네요. 고등어만큼 입질 안 합니다. 전갱이는. 텐야로 만들었을 때, 텐야에 감았을 때 전갱이는 입질 빈도수가 많이 낮네요. 지금은 텐야보다는 텐빈에 지금 더 많이 잡히고 있는데, 이게 미끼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고등어 한 마리 삐져 가지고 텐야에다가 고등어 한번 달아봐야 되겠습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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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뭐 있나? 아, 빠졌다. 자, 현재 시간 1시 15분. 체력도 이제 바닥이 났고, 낚시도 썩 잘 되지 않습니다. 땀은 한 마리씩 올라오는데, 여기서 낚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한 12시쯤에 벅벅 해가지고 10여 수 정도 지금 잡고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씨알 좋습니다. 자, 이 떠나가는 갈치들이 좀 아쉽네요. 마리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자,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